안녕하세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교정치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교정치료 중간중간 사진을 많이 찍었었는데요. 중간 과정들을 보면서 실제 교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해가 되고 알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환자분은 20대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처음 내원하셨을 때 모습입니다. 이분이 교정을 생각했던 이유는 첫 번째로 입이 좀 나와 있다, 돌출이 있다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아서 씹는 부분이 잘 씹히지가 않는다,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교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내원 당시의 앞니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치아 배열이 크게 틀어지게 보이지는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쪽 송곳니하고 송곳니가 물리는 부분이 공간이 생기면서 잘 맞지 않고 앞니도 많이 틀어지진 않았지만 고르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건 이제 환자분의 왼쪽 모습인데요. 앞니가 있고 송곳니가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어금니, 큰 어금니에서 사진상에 보이는 윗니는 총 5개입니다. 아랫니는 송곳니를 기준으로 해서 앞니 2개, 작은 어금니 2개, 큰 어금니. 제가 표시해서 아시겠지만 윗니는 5개의 이가 보이는데 맞물리는 아래는 6개가 있습니다. 즉 이분은 이 자리에 위치해야 될 작은 어금니가 빠져 있었고 그 자리로 어금니들이 이동하면서 공간이 치열이 틀어져 있고 공간이 이미 다 닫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보시면 송곳니를 기준으로 해서 위에는 앞니 2개, 작은 어금니 2개, 큰 어금니가 보이고 있고요. 아래도 앞니 2개, 작은 어금니 2개, 큰 어금니 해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치아의 개수가 모두 존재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림에서 살짝 엿볼 수 있는 부분은 앞니가 앞으로 이렇게 좀 뻗어 있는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돌출이 입이 전체적으로 좀 나와 보이는 돌출이 있었습니다. 아랫니도 보시면 각도가 이와 같이 좀 앞으로 뻗어 있는 상태였죠. 윗니를 씹는 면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보시면 가운데 정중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송곳니까지 치아가 총 7개 개수대로 다 있는 반면에 반대쪽은 송곳니를 기준으로 해서 치아가 6개만 존재, 즉 하나가 비는 상태입니다.
가운데에서 직각으로 선을 그으면 오른쪽 어금니는 이 자리에 위치하는데 왼쪽의 어금니는 앞으로 쓰러지면서 치아가 많이 밀려있는 모습이고 뒤에 어금니까지 같이 따라와서 좌우의 대칭이 맞지 않는 모습입니다. 교정치료를 통해서 대칭도 맞춰주고 돌출도 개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랫니를 찍은 모습입니다. 아랫니도 가운데 선을 그었다고 했을 때 치아의 개수가 다 존재했기 때문에 어금니의 위치는 상대적으로 양쪽이 비슷한 위치에 있었지만 작은 어금니를 시작으로 송곳니 부위에서 이와 같이 앞니의 돌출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윗니와 교합을 잘 맞추면서 돌출을 개선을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진단을 위해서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저희가 이제 교정 진단을 하게 되면 교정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와 같이 측면 엑스레이를 중점적으로 보게 되는데요. 측면 엑스레이를 봤을 때 여러 가지 진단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있지만 이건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이게 뼈 골격의 문제인지 돌출이, 아니면 치아의 문제인지, 아니면 두 개가 복합된 문제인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골격의 문제라는 것은 결국 제가 이렇게 표시한 이 부분이 윗턱뼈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아래 턱뼈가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되는데, 뼈 자체가 기준선을 그었을 때 기준점보다 뼈가 나와 있는 경우는 교정만으로 해결하기는 힘듭니다. 교정은 치아를 이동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치아를 이동시켰을 때 뼈가 이미 나와 있다면 치아 이동으로 인한 돌출 감소의 효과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이겠죠. 두 번째, 치아로 인한 거의 돌출이 100% 치아로 인한 돌출이다라고 하면 이때는 교정을 했을 때 굉장히 드라마틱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임상적으로 보면 세 번째의 경우가 제일 많겠죠. 골격적인 문제와 치아로 인한 문제가 같이 복합된 경우가 많은데, 이제 부분적으로 골격적 문제가 1이고 치아로 인한 문제가 9 혹은 2대 8 이런 식으로 골격과 치아의 돌출에 차지하는 요소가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교정만을 이용해서 돌출을 개선하고자 할 때 설명드린 것처럼 치아로 인한 문제일 경우가, 치아로 인한 문제가 가장 컸을 경우가 교정치료의 효과가 가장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분은 어땠을까요? 이분은 물론 골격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치아로 인한 돌출이 꽤 컸습니다. 지금 제가 윗니와 아랫니가 이루는 이 각을 그렸는데요.
두 개의 이루는 각도가 거의 90도에 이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 정상적인 경우라면 거의 한 110도, 115도에서 120도 정도의 각을 이루는 것이 평균적인데요. 즉 이만한 둔각을 이뤄야 되는데 이분은 치아가 앞으로 뻗으면서 두 윗니와 아랫니가 이루는 각도가 90도에 가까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기준선을 그어서 윗니가 이루는 각도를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각도가 큰 편이었습니다. 정상적인 각도면은 100도 내외여야 되는데 이분은 거의 110도, 120도에 가까운 앞으로 뻗어 있는 상태였고, 아랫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래 턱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적으로 90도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둔각을 이룰 정도로 윗니와 아랫니가 많이 뻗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교정치료를 진행을 했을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됐습니다. 그러면 돌출이 있을 때는 결국 치아를 넣어야 되는데 넣으려면 안쪽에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대부분 돌출이 어느 정도 심한 경우에는 발치 교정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어떤 치아를 뺄지는 다시 한번 진단을 정확하게 해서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치료 과정 중에 사진을 찍었던 것을 천천히 보면서 어떤 식으로 이분이 교정이 진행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장치를 붙인 상태에서 윗니의 모습입니다. 이제 막 장치를 붙였을 때였고요. 보시면 남아있는 치아들의 장치를 다 붙였습니다. 참고로 교정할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발치는 정말 당장 발치를 하지 않으면 교정 진행이 많이 늦어진다 라고 생각되지 않을 때는 보통 발치할 치아도 장치를 붙여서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교정을 진행을 하게 되면 치아들이 약간씩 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동이 일어난 상태의 치아를 발치할 때는 좀 더 손쉽게 또 덜 고통스럽게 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이분은 이미 왼쪽에는 치아가 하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왼쪽은 발치를 하지 않고 오른쪽은 송곳니 뒤에 이 치아를 발치를 하고 진행을 하기로 계획했습니다. 발치는 대개는 송곳니 뒤에 작은 어금니 둘 중에 하나를 빼게 됩니다. 그럼 어떤 치아를 빼느냐? 가장 먼저 고려할 사항은 돌출이나 혹은 교정하는 두 번째로 많은 요인인 그 치아의 총생이라고 하는데요. 치아가 삐뚤삐뚤하게 난 정도가 심할 경우에는 송곳니 뒤에 이를 뺍니다. 왜냐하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치아는 보통 7개씩 존재를 하는데 송곳니 뒤에 이 치아는 네 번째 치아입니다. 이 치아를 빼게 되면 공간이 생기면서 앞에 앞니 3개, 뒤에 작은 어금니와 큰 어금니 3개씩의 치아가 남게 되고, 공간을 닫기 위해서 양쪽에 고무줄을 걸어서 당긴다라고 했을 때 앞니는 어금니에 비해서는 뿌리가 작고 하나이고 그리고 저항하는 힘이 작기 때문에 같이 당기게 되면 이 공간을 100이라고 쳤을 때 앞니가 60에서 70 정도가 들어오고 어금니는 30에서 40 정도가 나가면서 공간이 닫힙니다. 즉 앞니보다는 어금니가 힘이 세기 때문에 앞니를 좀 더 끌어올려는 방향으로 공간을 닫을 수가 있는데요. 돌출이나 삐뚤삐뚤한 정도가 심할 때는 앞니를 최대한 넣고 혹은 어쨌거나 앞니의 송곳니나 이런 부분을 넣어서 앞니의 위치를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공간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또 배열을 펴야 되기 때문에 송곳니 뒤에 이 네 번째 치아를 빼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 치아를 뺐을 때는 어금니가 2개, 앞에 4개가 남게 되죠. 그러면은 4개와 2개를 당겼을 때 그 공간이 앞니는 40에서 50 정도, 어금니는 50에서 60 정도 당겨오면서 공간이 닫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니를 끌어오는데 좀 불리합니다. 이 경우는 돌출이나 총생이 있긴 하지만 그 정도가 심하지 않을 때는 설명드린 것처럼 이 다섯 번째 치아를 빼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분은 돌출이 주소였기 때문에 교정을 하고자 하는 이유가 돌출이었기 때문에 돌출 개선이 첫 번째여서 송곳니 뒤에 이 네 번째 작은 어금니를 빼고 진행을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교정 진행 중에 발치를 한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발치한 공간이 생겼고 이 부분은 앞니를 끌어당겨서 공간을 닫을 예정입니다. 반대쪽은 어금니 나와 있는 것을 좀 뒤로 밀어야 됐기 때문에 공간은 없고 여기서는 사진에선 보이지 않지만 추후에 이 부위에 미니스크류, 조그만 나사를 심어서 그 나사를 이용해가지고 어금니를 뒤로 당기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쪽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끼리 연결을 했을 때는 어금니도 딸려와서 공간이 닫히게 되는데 이분은 돌출 개선을 위해서 앞니를 최대한 넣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고정원을 획득하기 위해서, 고정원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앞니를 끌어당길 때 치아에 걸면 어금니도 딸려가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미니스크류를 하나 심어서 고무줄을 미니스크류에 걸어서 앞니를 최대한 이 공간이 100이라면 적어도 80에서 90 정도는 앞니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고정원인 미니스크류를 심어서 앞니를 당기는 걸로 계획을 했던 증례입니다. 배열을 하면서 교정을 계속 진행 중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와이어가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치아 배열을 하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앞니는 현재 공간을 닫기 위한 고무줄을 걸지는 않았지만 처음보다는 발치한 공간이 많이 줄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입술이 치아를 미는 힘이 작용을 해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교정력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부가적으로 치아를 이동시키는 힘으로 나타나서 이와 같이 작은 어금니 발치한 공간이 조금은 닫혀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교정 진행 중입니다. 먼저 사진과 다른 점은 와이어를 연결하는 그 고정 고무줄 대신에 이와 같이 철사로 고정한 게 좀 차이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송곳니, 이 왼쪽 같은 경우는 어금니를 뒤로 밀기 위해서 송곳니랑 사진에서 보이지 않는 미니스크류에 고무줄을 걸어서 이쪽 치열은 뒤로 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무줄로 걸지 않고 이렇게 철사로 묶은 이유는 고무줄보다는 철사가 접촉면이 적고 이 치아가 와이어를 타고 움직이기에 저항이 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고무줄로 묶어 놓으면은 치아와 와이어가, 그 교정 장치와 와이어가 좀 굉장히 긴밀하게 묶여 있기 때문에 원하는 거는 이 교정 와이어를 따라서 치아들이 쭉쭉 이동해 주는 건데, 공간을 닫을 때 이 고무줄보다는 이런 결찰 와이어가 좀 더 접촉면이 적고 저항이 적기 때문에 이동에 수월해서 이와 같이 결찰하는 와이어로 바꿔서 결찰을 한 모습이고요. 약 2개월 정도 후의 모습인데 미니스크류에 걸어서 송곳니를 당기다 보니까 이와 같이 이제 공간이 생기면서 치아들이 뒤로 이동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발치 공간은 아직 이쪽은 당기고 있지는 않는 상태였고요. 한 달 후의 모습입니다. 와이어 이와 같이 훅도 달려있고 밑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고무줄이 쭉 연결돼서 여기에 보이는 미니스크류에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오른쪽도 공간을 닫기 시작하고 왼쪽은 계속적으로 치아를 뒤로 밀고 있습니다. 공간 폐쇄 중에 또 찍었던 사진입니다. 여기는 뒤로 밀려있던 이들이 다시 움직이면서 생겼던 공간들이 이제 닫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도 치아를 당기면서 발치한 공간이 눈에 띄게 많이 이제 줄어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고무줄을 바꾸면서 공간을 닫으면 교정이 마무리되게 되겠죠. 교정이 모두 끝난 다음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안쪽에 치아가 틀어지지 말라고 와이어를 이렇게 붙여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정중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금니의 위치가 비교적 비슷하게 놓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좌우 대칭이 맞지 않았었지만 교정 이후에는 이와 같이 좌우 대칭이 잘 맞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랫니 사진도 같이 보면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랫니 처음에 오셨을 때 장치를 붙였던 모습인데요. 위에서 봤을 때는 비교적 틀어져 보이지 않지만 원래 장치가 붙어야 할 위치에 장치를 붙였을 때 이와 같이 치아들이 많이 틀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앞니도 이렇게 모여있고 와이어가 모든 장치에 다 결찰되지 않을 정도로 약간의 치아 배열에 이상이 있었습니다. 한 달 후에 발치를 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앞니가 배열이 좀 고르지 않아서 배열을 피려면 공간이 필요한데 그 공간을 얻기 위해서 일단 오른쪽에 송곳니 뒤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네 번째 작은 어금니를 발치를 했고요. 공간을 얻기 위해서 송곳니의 고무줄을 어금니와 같이 걸어가지고 뒤로 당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쪽 같은 경우는 지금 어금니 두 개가 다 남아있는데요. 기억하시겠지만 윗니가 왼쪽 같은 경우에 윗니가 이가 하나 부족해서 교합을 맞추기 위해서 이걸 빼야 될지 이걸 빼야 될지 약간의 고민이 됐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분은 송곳니 뒤에 이 치아를 빼지 않고 이쪽은 반대쪽 다섯 번째 치아를 발치를 했었습니다. 윗니와 교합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금니를 앞으로 끌어올 필요가 있었고, 그러기 위해선 네 번째 치아보단 다섯 번째 치아가 유리했기 때문에 비대칭으로 오른쪽은 송곳니 뒤에 니, 왼쪽은 송곳니 뒤에 뒤에 니 얘를 발치를 해서 교정을 진행을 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약 2달 정도 지난 다음의 모습인데요. 보시면 발치한 공간도 어느 정도 송곳니가 뒤로 가면서 닫혀있고 와이어는 굵은 걸로 바뀌어 있으면서 배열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약 6개월 정도 후인데요. 송곳니를 뒤로 밀면서 발치한 공간은 많이 닫혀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반대쪽은 아직도 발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남아있습니다. 이 부분도 어느 것을 뺐을 때 교정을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지, 환자분께서 덜 불편할지 고민을 하면서 최후까지 일단은 배열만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간략하게 보시면 가운데 니를 기준으로 이쪽은 어금니가 앞으로 좀 나와 있는 반면에 여기는 어금니가 뒤로 있어서 대칭을 위해서는 얘를 앞으로 당겨야 되고, 얘를 쉽게 당기기 위해서는 이 치아를 발치해야 된다는 결론을 이 사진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큰어금니 앞에 작은 어금니를 발치한 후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전체적인 치아의 배열을 위해서 큰어금니에 모두 장치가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배열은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니는 아직 공간이 부족해서 다 펴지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발치하고 약 3개월 정도 교정을 더 진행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제 앞니의 배열도 와이어에 다 연결될 정도로 잘 펴졌고요. 오른쪽 발치한 공간은 거의 닫혀 있고 왼쪽은 어금니가 앞으로 당겨오면서 공간이 조금밖에는 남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약 한 달 후에 공간 폐쇄가 거의 완료됐을 때의 아랫니 모습입니다. 배열도 비교적 가지런하게 잘 펴져 있고 어금니 위치도 대칭성을 유지하면서 잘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치를 다 떼고 나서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면 아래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와이어가 연결되어 있고요. 어금니 배열도 잘 진행되어 있습니다. 발치를 했을 때는 송곳니 뒤에까지 와이어를 묶게 되고요. 비발치로 교정을 했을 때는 와이어를 송곳니에서 송곳니까지만 묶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교정한 결과가 틀어지지 않게끔 착탈식 뺐다 꼈다는 장치를 이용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 내원했을 때 정면의 모습입니다. 치열이 이와 같이 보였었는데 끝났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치료 종료 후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앞니의 라인도 가지런하게 잘 맞고 송곳니도 이쪽에 공간이 있던 게 송곳니가 배열이 잘 되면서 공간도 사라지고 어금니 물리는 부분들도 긴밀하게 잘 물리는 모습입니다. 원했던 돌출의 개선과 교합 문제도 해결할 수 있었던 증례였습니다. 그러면 얼굴 사진을 보면서 돌출이 어느 정도 개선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돌출이 있다고 할 때 보통 그냥 평가하는 기준은 코끝이랑 턱끝을 이은 선을 그었을 때 이 선보다 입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처음 내원했을 때 아랫입술도 좀 나와 있었고 이와 같이 아랫니가 뻗으면서 입술이 좀 튀어나온 모습이고요. 윗입술도 결국에 윗니가 뻗으면서 코와 입술이 이루는 각도가 거의 90도에 가깝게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둔각, 100도 정도의 둔각으로 만들어서 입술을 넣는 것이 교정치료의 목표가 되겠고요. 자, 교정이 끝난 다음에 얼굴의 모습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코끝과 턱끝을 이었을 때 처음보다는 입이 많이 들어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코와 입이 이루는 각도 처음에 90도에 가까운 각이었다가 지금은 많이 둔각이 됐고, 입술도 처음에는 윗입술이 이 라인에 겹쳐져 있었는데 아랫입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서 <clears throat> 치료 결과도 저도 만족스럽고 환자분께서도 만족하실 수 있게 잘 끝났던 케이스였습니다. 오늘 돌출 교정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지 쭉 말씀드렸는데요. 교정 치료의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가 되시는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